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금일 알아볼 종목은 최근 이 초전도체 관련주로 부각받으면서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씨씨에스 알아볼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충청북도에 있는 방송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방송사에서 갑자기 초전도체, 굉장히 어이가 없으면서도 이 기업의 우회상장, 자, 우회상장까지 생각해야 하는 경우죠. 일단 주식을 오래 했던 분들이시라면 딱 이것만 듣고, 자, 이것만 듣고 이제 작전이구나, 자, 세력들의 작전이구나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 그만큼 빨리 판단을 했으면 단기적으로 먹고 빠지기에는 나쁘지 않았던 종목이라는 거죠. 자, 하지만 절대 장기 투자하기에는 적합한 종목이 아니라는 뜻도 됩니다. 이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벌써 바닥에서부터 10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만큼 앞으로도 쭉 상승할 확률보다는 이 내려올 확률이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자, 하지만 아직 폭락이 시작되지도 않았고 이 초전도체, 자, LK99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이나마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 중인 분들이시라면 이 수익 실현할 기회가 아직까지는 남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바닥을 기어오던 CCS가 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거는 9월 초입니다. 자, 이 초전도체가 부각받기 시작한 건 7월에서 8월 달이고요. 자, 이때까지만 해도 씨씨에스, 자, 이 CCS가 초전도체 관련주라고 생각할 수 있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조금 조금씩 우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 세력들, 자, 세력들 같은 경우는 이미 매집을 끝내고 이 작전을 시작했던 거죠. 한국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이유 없이 우상향하는 종목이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도 조회 공시 요구, 자, 보시다시피 조회 공시 요구를 계속해서 합니다. 자, 왜 하겠어요? 너네 이유 없이 오르는데 왜 오르냐 물어보는 거예요. 자, 하지만 CCS에서는 별다른 이유가 없다. 자, 이렇게 답변을 하죠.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오는 공시들이 뭐예요? 바로 200억 이 전환사채 발행과 이 100억 원의 유상증자 결정. 자, 전형적인 작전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죠. 이 CCS를 떠나서 자기들이 하던 이 본업, 자, 본업이 아닌 뭐 갑자기 다른 사업들을 하면서 유상증자를 하고 이 전환사채를 하면서 자금을 마련한다. 자, 그런 기업들 중에 작전이 아니었던 기업이 하나라도 있나요? 그리고 그 끝은 어떻게 되는지 대부분 아실 겁니다. 뭐 이번 연도만 하더라도 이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하니까 갑자기 나도 리튬 관련주다, 뭐 니켈 관련주다 하면서 유상증자로 자금 마련하고 이 전환사채 발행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결국 바닥까지 내려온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었죠. 지금 CCS도 똑같은 절차를 밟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 횡령 배임, 자, 횡령 배임도 있었던 기업이었죠. 자, 마지막 작전으로 한탕 해먹고 떠나기에는 완벽한 타겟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CCS의 세력들이 작전 재료로서 쓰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이 LK99 초전도체죠. 자, CCS가 오는 11월 16일 임시주주총회, 자, 임시주총을 개최할 예정인데 이 16일에 열릴 주주총회에서 10명의 사내이사 후보를 확정지었죠. 이 10명의 후보 중에 어떤 이름이 들어있어요? 초전도체에 투자했던 사람들이라면 다 아는 이름, 이 LK99의 공동 개발자 이 권영완 교수와 김지훈 박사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초전도체 관련주로 엮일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역시나 이 CCS는 사업 목적을 변경한대요. 자, 방송사에서 갑자기 2차 전지를 하고 이 특수강물을 하고 초전도체 사업을 한대요. 자, 뭐 색안경 끼고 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모든 작전주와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인지는 따로 말씀 안 드리겠지만 뭐 리튬 사업 하겠다, 니켈 사업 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작전주들 지금 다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방송에도 나오면서 작전주로 낙인 찍히고 바닥까지 내려왔죠. 그렇다면 CCS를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자, CCS는 지난 9월 25일 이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합니다. 자, 기존에 이 CCS의 최대주주였던 이현삼 씨가 이 컨텐츠하우스 210이라는 곳에 지분 이 1358만 주를 200억 원, 자, 200억 원에 매각하는 체결을 하죠. 자, 이에 따라서 최대 주주는 컨텐츠하우스 210으로 이 11월 2일에 변경될 예정이었죠. 뭐 임시주주총회가 확정됨으로써 이 최대 주주 변경 예정일자 또한 11월 2일에서 11월 11일로 변경되었고요. 이건 딱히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이 계약금의 25%인 이 50억, 자, 계약금의 25%인 50억은 지급한 상황이고 나머지 이 150억을 임시주주총회 개최일, 자, 5일 전까지 지급하면 최대 주주로 변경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또 봐야 하는 게 양수도 주식의 의무 보유 여부. 자, 양수도 주식의 의무 보유 여부 아니요. 자, 의무적으로 보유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다 팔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누가 봐도 안전하지가 않죠. 자, 그렇다고 이 컨텐츠하우스 210이라는 기업이 뭐 공신력이 있고 믿을 만한 기업이냐, 뭐 따로 알아볼 필요도 없이, 자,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회사 이력이 나오죠. 설립 연도 21년 5월 28일, 설립된 지 3년도 안 된 기업이죠. 자, 거기에 더해서 이 자본금은 1,000만 원. 자, 자본금이 1,000만 원인데 당기손이익은 마이너스 9천만 원. 그리고 제가 알아보니까 직원도 3명 있습니다. 3명. 자, 이런 기업이 200억을 어디서 만들어서 내겠어요? 자, 여기서 뭘 생각해야 돼요? 작전 세력들의 이 페이퍼 컴퍼니. 뭐 여기서 더 말씀드릴 게 있겠습니까? 끝은 어떻게 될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 CCS는 이제 끝난 거냐? 아닙니다. 기회는 남아 있어요. 분명히 세력들은 아직 남은 재료들을 기회로 더 많은 이득을 챙겨가려 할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그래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건데, 분명히 CCS를 매매하신 분들마다 이 평단가가 전부 다 다르겠죠. 뭐 누구는 1,000원에 사고 누구는 3,000원에 사고 그랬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뭐 공통되게 2,000원에 사고 3,000원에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개설해 놓은 이 소통방, 자, 소통방 안에 들어오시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타점, 자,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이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영상 다 보신 후에 어렵게 뭐 문자로 연락 남겨주고 그러실 필요 없이 영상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 설명란과 댓글창에 소통방 링크가 걸려 있을 거예요. 자, 간단하게 한번 클릭만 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이 필요한 정보들 받아 가시고요. 들어오셨으면 이 종목에 대한 궁금한 점은 1대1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 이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매일 장중에 드리고 있으니까 장이 시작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이 11월 6일, 자, 11월 6일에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윗꼬리가 달렸죠. 이거 세력들이 리스크, 자, 리스크 관리하기 위해서 고점에서 이 비중 덜어낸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세력들이 이미 1차 비중 정리가 끝났기 때문에 더 멀미나게 흔들 수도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이 하락할 일만 남았다는 건 아닙니다. 이 뉴스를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CCS에 합류하게 된 권영완 교수가 말했죠. 이 공동 발명자인 3명, 권영완 교수와 이석배 교수, 김지훈 연구원을 말하는 거겠죠. 이 공동 발명자인 3명이 모두 LK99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고, 이 특허권 또한 3명이 공동 특허로 등록을 완료했다. 자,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초전도체에 투자했던 사람들이라면 알겠지만 이 세 사람이 강조했던 게 있죠. 이 특허였어요. 특허. 자, 특허만 완료된다면 LK99를 증명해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런데 이 특허가 완료됐대요. 말대로라면 이제 LK99를 증명해 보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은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상승은 반드시 몇 번 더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당장에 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이 임시주주총회가 정상적으로 열린 후에 이 권영완 교수와 김지훈 연구원이 사내이사로 들어가고 이 투자 경고, 자, 투자 경고 딱지까지 떨어져야 한 번 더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마 2,000원 초중반까지는 조정을 주다가 이 뉴스들 띄우면서 다시 한번 올릴 거예요.
현재 이 CCS 같은 경우는 계속되는 급등으로 이 투자 주의, 자, 투자 주의 딱지를 넘어서 이 투자 경고 딱지까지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상승한다면 투자 경고에서 이 투자 위험 딱지까지 붙고 바로 이 거래 정지까지 들어서겠죠. 자, 그래서 이 주가를 드리블하는 이 세력들이 여기서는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주가를 조정 중에 있는 건데, 공시 한번 보시면 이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일은 11월 6일. 자, 11월 6일로 이때부터 10일 동안 다음 해당 사항에 속하지 않으면 벗어나게 됩니다. 뭐 날짜로 본다면 11월 17일이고요. 뭐 이때까지 여기 보이는 해당 사항에 속하지 않아야 하는 건데, 뭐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자, 11월 6일부터 이 11월 17일까지, 자, 이 10일 안에 주가가 최고점을 넘기면 안 되고 이 4,095원을 넘기면 안 되고, 뭐 판단일의 종가가 이 15거래일 종가보다 뭐 100% 이상 상승하고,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일일이 계산 안 해드린 이유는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드립을 하는 이상 이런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판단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약 이런 기이한 급등이 나온다면 영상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CCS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초전도체, 자, 초전도체 사업을 살리기 위해서 이 우회 상장시키기보다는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의 돈놀이 기업으로 이용될 확률이 높다는 것과 아직 이 재료가 남아있는 만큼 이 11월 중에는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타점 잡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꼭 다 보신 후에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타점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장 종료 이후에는 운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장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뉴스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돈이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준비한 돈이 되는 뉴스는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보시다시피 최근 폐배터리에 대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폐배터리 말 그대로 수명이 다한 폐기해야 하는 배터리를 말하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이 자동차 업계들만 하더라도 휘발유나 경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에서 수소나 전기를 사용하는 2차전지 자동차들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당장에는 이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많지만 몇 년 뒤만 하더라도 이 전기차 같은 자동차들이 내연기관차의 점유율을 훨씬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뉴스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이 전기차 관련 주식에 투자를 해야겠다. 하지만 반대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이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그 뒤에 어떤 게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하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사실 이 전기차 하면 투자할 수 있는 게 무수히 많습니다. 막막하죠? 뭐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외관부터 아니면 뭐 배터리에 들어가는 재료, 니켈이 됐든 리튬이 됐든 아니면 뭐 배터리의 종류, LFP 배터리가 됐든 전고체 배터리가 됐든 수많은 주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떤 2차전지 배터리가 됐든 간에 수명을 다하게 되면 폐배터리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 폐배터리 관련 주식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이 폐배터리 주식들은 아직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수명 같은 경우는 오래 쓴다 하더라도 보통 10년 정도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한 건 2015년에서 2017년도 사이죠. 이 1세대 전기차들의 배터리가 2025년도부터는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당연히 지금 당장에는 이러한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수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2024년도 상반기부터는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대감이 극에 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바로 저희가 해야 하는 게 이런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도 투자에 메리트가 있는 기업을 찾는 겁니다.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인터넷에 폐배터리 대장주라고만 검색해도 많은 종목들이 나올 거고요. 당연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는 주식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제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주식인데 보시다시피 이 기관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을 포함해서 연기금에서도 미친듯이 주워 담고 있죠. 그런데 이 주가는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니까 안 좋은 주식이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기관들이 계속 떨어지는데도 사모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무조건 다시 오를 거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차트 한번 보시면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 있습니다. 앞으로 떨어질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 폐배터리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 전고점만 가더라도 60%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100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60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기업이라는 거죠. 당연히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다 보신 후에 밑으로 내려서 댓글 보시면 이렇게 바로 클릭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는데요. 클릭하셔서 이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뉴스와 함께 설명드릴 거고, 전세계 뉴스와 함께 이 주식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링크 클릭하셔서 한 번씩 들어오셔서 돈이 되는 정보들 꼭 받아가시고요.